송가인, 스타랭킹 뉴트롯 199주 연속 1위, 트롯 퀸의 위엄 입증. 가수 송가인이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부문에서 199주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명실상부 트롯 퀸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약 4년 가까운 시간 동안 정상의 자리를 한 번도 놓치지 않은 기록은 그만큼 송가인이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는 방증이자 그녀의 영향력과 대중성을 다시금 입증한 사례로 해석된다. 스타랭킹은 팬들의 온라인 투표를 통해 분야별 스타들의 순위를 집계하는 플랫폼으로 아티스트의 팬덤 규모와 충성도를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지표로 평가된다. 특히 여자 스타트롯 부문은 국내 트로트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부문 중 하나로 매주 수많은 팬들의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 가운데 송가인이 199주 동안 단 한 차례도 1위 자리를 내주지 않았다는 사실은 경이롭기까지 하다. 무너지지 않는 1위, 송가인의 팬덤 파워. 송가인이 이토록 오랜 기간 동안 1위를 유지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강력하고 충성도 높은 팬덤의 존재가 있다. 어게인이라 불리는 송가인의 공식 팬클럽은 매번 스타랭킹 투표가 시작될 때마다 조직적인 응원과 참여를 통해 그녀의 순위를 견고히 지켜왔다. 단순한 숫자만이 아니라 팬들이 보여주는 응원 방식에서도 그녀에 대한 애정과 신뢰가 고스란히 느껴진다. 실제로 각종 SNS와 팬카페 등에는 오늘도 1위 수성하자, 송가인이 자랑스럽다는 글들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으며 오프라인에서도 팬들의 기부 활동, 응원 광고, 생일 프로젝트 등이 활발히 이어지고 있다. 스타와 팬이 함께 만든 이 기록은 단순한 인기 투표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해석되고 있다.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한 송가인, 2019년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시즌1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화려하게 데뷔한 송가인은 단숨에 전국적인 인기를 끌었다. 국악과 트로트를 접목시킨 그녀만의 독보적인 창법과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는 다양한 연령층의 공감을 이끌어냈고 그녀는 빠르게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우승 이후 발표한 데뷔 앨범과 수많은 방송 출연, 콘서트 활동은 물론 그녀가 참여한 각종 OST와 특집 무대들은 높은 시청률과 화제를 몰고 다녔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보고 듣는 감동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을 만큼 매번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해왔다. 또한 송가인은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녀가 출연한 무대에서는 트로트가 결코 옛날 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세련되고 감동적인 장르임을 증명해 보였다. 캐시 200주를 향한 카운트다운 기록은 계속된다.
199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은 곧 200주라는 새로운 이정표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팬들 사이에서도 벌써부터 200주 달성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과 준비가 한창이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이를 기념하기 위한 이벤트, 광고, 기부 캠페인 등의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스타랭킹 플랫폼 역시 특별한 이벤트를 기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송가인 또한 이러한 팬들의 성원에 감사의 마음을 표하고 있다. 그녀는 지난 팬미팅 자리에서 여러분 덕분에 매 순간 감사하며 노래하고 있다. 이렇게 오래도록 사랑해주셔서 정말 행복하다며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와 무대로 보답하겠다고 전한 바 있다. 이러한 그녀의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의 지지를 더욱 굳건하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로 꼽힌다. 대중성과 작품성을 겸비한 아티스트 송가인이 단순히 인기만으로 정상에 오른 것이 아니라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녀는 국악을 전공한 탄탄한 음악적 기반 위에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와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해 음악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라이브 무대는 언제나 완성도가 높으며 특히 국악 특유의 정서와 한한을 녹여낸 창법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예술로서 감상된다. 이는 송가인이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클래식, 전통 예술 관련 무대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 또한 송가인은 각종 사회공헌 활동에도 꾸준히 참여하고 있다. 재해 발생 시 기부는 물론 팬들과 함께하는 기부 프로젝트, 고향사랑 캠페인 등 다양한 사회적 활동을 통해 스타의 모범적인 역할을 실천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상징, 송가인의 행보에 쏠리는 기대. 199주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송가인이 대중문화 속에서 얼마나 깊이 뿌리내렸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 트로트라는 장르를 대표하고 선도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앞으로 송가인이 만들어갈 기록은 어디까지 이어질까? 스타랭킹 200주 연속 1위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달성한 후에도 그녀의 행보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대 속에서 이어질 것이다. 팬들은 말한다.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노래하는 진짜 아티스트다. 무대를 감동으로 물들이고 팬들과 함께 기록을 써 내려가는 송가인. 그녀는 오늘도 무대 위에서 진심을 노래하며 다음 기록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